지난 13일 미국 공화당 대선 후보인 트럼프 전 대통령의 피격 당시 모습입니다.
Take a look at what happened.
아수라장인 와중에도 현장을 담기 위해 연신 셔터를 누르는 이 사람, 20년간 사진기자로 일한 AP통신의 에반 부치라고 하는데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주먹을 치켜드는 모습을 생생하게 포착해낼 수 있었어요.
The moment I heard the shots being fired, I knew that this was a moment in American history that had to be documented. I mean, it's our job as journalists to do this work.
긴박한 순간에 부치 기자는 연단을 향해 최대한 빨리 그리고 가까이 달려갔고 경호원들에게 둘러싸인 트럼프 전 대통령을 따라가기 시작했어요.
From that moment, I ran to the stage and I started photographing the agents on top of them. And then off to my right, I saw the Secret Service counter assault team arrive. And then I ran to the other side of the stage. And then as he's walking down the ramp, he started fist bumping to the crowd and waving. And I did notice he had blood coming down his face, as you can see in the photos.
부치 기자는 조지 플로이드 사건 당시 워싱턴 DC에서 일어난 시위를 찍은 사진으로 지난 2021년엔 퓰리처상을 받기도 한 베테랑입니다. 부치 기자의 사진과 더불어 이번 사건을 생생히 보여주는 사진으론 이것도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경호원의 다리 사이로 트럼프 전 대통령의 피신 순간을 담은 이 사진, 미국 게티사에서 사진작가로 일하고 있는 안나 머니메이커의 사진입니다. 머니메이커는 연단 뒤의 모습과 대응팀이 달려오는 급박한 순간들을 포착했어요. 이 밖에도 현장 언론인들의 철저한 직업정신이 빚어낸 생생한 사진들이 있었는데요. 이들의 노력으로 급박했던 상황이 역사 속에 남게 됐네요.
6시 정시 퇴근하면요, 엄청 줄이 길어지고요. 그래서 조금 빨리 와야 돼요. 여기 중간부까지 이제 줄이 이어지다 보니까 그 차량 뭐 사고 날 수도 있는 거고.
SNS에서 사진으로 성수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성수역 이용이 좀 힘들다고 그래서 건대입구역으로 돌아가려고 계획 세웠습니다.
요즘 hot place 하면 빠지지 않는 이곳, 바로 성수동인데요. 최근 온라인에서는 출퇴근길 성수역 앞 풍경이 화제가 됐어요. 출구에는 지하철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빽빽하게 줄지어 서 있고요. 출입구 밖 인근 도로까지 길게 이어져 있을 정도예요. 많은 인파가 몰리는 만큼 누리꾼들 사이에서는 안전에 대한 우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평소 성수동은 팝업 스토어와 카페가 많아서 많은 사람이 찾는 곳인데 주변에 입주하는 기업도 늘고 상권이 커지면서 유동인구가 급증했어요. 지난 2020년부터 2023년까지 성수역의 하루 평균 승하차 인원은 50% 가까이 늘었는데요. 성수역의 출입구는 4곳뿐이고 계단 없이 에스컬레이터만 설치돼 있어서 사람들이 붐비는 출퇴근 시간엔 혼잡이 가중되고 있어요. 위험하다는 지적이 잇따르자 당국도 대응에 나섰는데요. 서울교통공사는 지난 12일 현장 점검에 나서면서 현재 퇴근 시간대 안전요원 추가 배치, 안전 펜스를 설치해 승객 동선을 분리하는 등 질서 유지 조치를 시행 중이고 출입구 신설 등의 방안을 마련해 혼잡도 개선 방안을 검토하겠다며 입장을 밝혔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부터 다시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비가 언제 올지 모르니까 우리 우산 꼭 챙겨 다니고요. 일사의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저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